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
자, 크라우저 피아노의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창립 25주년.
25주년.
아니, 크라우저 그 녀석이 벌써 25살이 됐어요.
예.
피아노 만드세요?
피아노 만드는.
아, 피아노는 영창 피아노.
아니에요.
영창가로다, 영창가로.
그래서 제가 뭐 영창 근처까지 가봐서 아는데요.
어쨌든 크라우저 피아노 디지털 피아노 회사인데요. 그래서 25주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2014년도 번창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슈퍼주니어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정말 항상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피아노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대한민국을 넘어서 아시아 전 세계인들에게 아름다운 선율 들려주시는 그런 피아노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GOD 데니입니다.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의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데뷔한 지 이제 15년이나 됐는데, 네, 세월 빠르죠. 근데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는 무려 25년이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랑받기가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따로 있겠죠. 그쵸? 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받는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데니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윤혜입니다. 네, 크라우저 피아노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레인보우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조환입니다. 건반 악기 전문 대표 기업 크라우저가 드디어 25주년 됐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뮤지션들과 일반 분들이 이제 그 크라우저 건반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앞으로 더 멋진 그 악기들이 나올 거로 많이 기대드리고요. 저도 항상 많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 김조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둘, 셋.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활동 중인 힙합 듀오 언클라우드입니다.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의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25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저희 언클라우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해외 활동을 계획 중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를 언클라우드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 활동하는 힙합 듀오 언클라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스밴드의 막내 김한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크라우저 피아노가 25주년 맞았다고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소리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제 색소폰도 불고 피아노도 치는데 피아노 소리가 너무나 맑고 이뻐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하나 장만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100년, 200년 계속 쭉쭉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그 맑고 이쁜 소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또 행복을 주는 피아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라우저 피아노 화이팅!
안녕하세요. 재미 팝페라 보컬리스트 스텔라입니다. 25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운 그 선율을 더 전 세계로 널리 널리 많이 퍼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 스텔라가 늘 화이팅으로 늘 응원하겠습니다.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이광기입니다. 요즘 정도전의 하륜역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정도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우리 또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 벌써 25주년 됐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크라우저 피아노의 디지털 피아노의 역사처럼 여러분들이 또 자사를 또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졌으면 또 우리 더욱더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 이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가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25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항상 번창하시고 항상 지혜와 그리고 축복이 넘치는 기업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소생 하륜이옵니다.
안녕하세요. 전 드라마 대장금에서 상선 따이안, 그러니까 상선 영감을 했던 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이번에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의 창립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더욱더 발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여서 계속 26, 27 이렇게 발전되면서 회사도 더욱 발전되고 여러분들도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최대철입니다. 우선 크라우저 피아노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배우 최대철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박 나세요. 크라우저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저는 대한민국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최대성입니다. 제가 출연한 대표작은 시크릿 가든, 별에서 온 그대, 신의 선물, 식사랍시다 등이 있고요. 현재는 SBS 저녁 일일 드라마 사랑만 할래 출연 중입니다. 저희 크라우저 피아노 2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대박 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지켜봐 주세요.
예, 어쨌든 크라우저 파이팅!
드라마 갑동에 출연 중인 연기자 장희웅입니다. 크라우저 디지털 피아노가 25주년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세상에 맑고 고운 예쁜 소리, 예쁜 피아노 많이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크라우저 피아노 화이팅!